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기생이 굉장히 눈에 가시처럼 여겼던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기생들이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을사늑약이라든가 경술국치라든가 이런 것을 가까이서 지켜본 장본인입니다. 일본에 대한 항일 감정 굉장히 강했죠. 누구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3.1운동에도 앞장섰고 기생들이 일제강점기 독립군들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굉장히 깊습니다.
1919년 대한독립만세에 나섰던 기생들 역시 똑같은 천민 취급을 받으면서도 뒤에서 독립군들을 보호하고 숨기고 먹여 살리고 기존에 이 사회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했던 동학군들, 한일합방 되기 전까지 움직였던 의병들, 그리고 나라가 망한 후에 대한제국의 독립을 위해서 나섰던 독립운동가들, 이 사람들하고도 기생의 스토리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이런 연구들이 많이 돼야 되는데,
한강 이남 최초 만세운동이 일어난 곳이 군산입니다. 기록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군산 기생들도 만세 시위에 참여했음이 구전으로 전해집니다. 장금도 명인을 통해서도 알려지는데 1920년대 3.1운동을 전후해서 기생들이 가난한 우리 조선인들을 위해서 많은 그 성금이라든가 이런 것을 기탁하고 동정금을 납부하고 이런 것을 보면서 군산 기생들도 앞장 참여했다는 그 기록은 충분히 개연성이 있습니다. 광복 후에도 기생 신분으로서 공연을 하는데 무대에서 안중근 열사가를 부르고 이순 열사가를 불렀다는 것이죠. 그때 배워가지고 1960년대 초까지 공연 때마다 써먹었다는 거예요. 이런 것에서 볼 적에 군산 기생들이 얼마나 민족의식이 강했는가 이런 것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이 개복 파출소가 여기에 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그래서 굉장히 주목할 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부터 100여 년 전에 1923년 군산 시내에 당시 군산에 있던 이 기생들이 우리물산 장려운동을 여기에서 모여가지고 여기서 시작을 했고, 그 당시에 영동파출소 앞이에요. 거기도 굉장히 넓은 마당이었었는데 거기 가서 행사 취지를 설명을 하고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우리물산을 이용하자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시내를 한 바퀴 돌았는데 지금 저 눈이 오던 날이었다고 그래요. 땅이 굉장히 얼었다 녹아가지고 질퍽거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기념사진을 찍었다고 그래요. 시내를 돌으면서 약 여기서 몇백 명이 1,000명, 몇천 명으로 늘어났다. 그런 신문이 기사가 실리기도 합니다. 1910년 국권 비탈을 당한 후에는 또 이제 양령학교라든가 이런 그 야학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 당시에 객주들이 많은 교육 사업에 투자한 것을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역시 거기에 있던 기생들도 거기에 한몫을 해서 교육 사업에 많은 일조를 한 것을 기록에서 찾아볼 수가 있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영신유치원이 있던 곳인데 원래는 영신여학원이었습니다. 민족 감정을 자극하는 그런 그 다양한 행사가 영신여학원에서 열리거든요. 이런 것을 일제가 굉장히 감시가 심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기생들이 탄현호를 조직하고 또 거기에 나아가서 토산품 애용운동, 시가행진도 대대적으로 펼칩니다. 반항을 일으키는 행사를 계속하니까 1931년에 가가지고 일제가 이 영신여학원을 폐쇄시켜버립니다. 일제가 폐쇄시키니까 뜻있는 한국인들 그리고 이제 기생들이 거기서 모여가지고 다시 이대로 그냥 주저앉을 수는 없다. 영신여학원이 없어진 대신에 거기서 바로 유치원을 개설을 하는 것이 광복이 되는 때까지 유치원이 있던 곳으로 추정이 가능합니다. 눈길을 끄는 대목이 있는데 개교를 앞두고 성금을 많이 모으거든요. 그리고 이제 교사를 신축할 때 모금 운동을 펼치는데 300여 명이 기금을 거기에 동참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기생들의 이름도 약 한 20여 명이 발견이 되거든요. 이것은 기생들이 단 일성으로 학교를 도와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운영기금이 부족할 때마다 영신여학원에서 행사를 열고 할 때마다 보면 기생들이 대여섯 명씩 항상 지원을 하고 성금을 기탁한 것이 기록들에 나타납니다. 제가 서 있는 이 근방에 군산자가 위치하고 있는 것으로 기록이 나옵니다. 일본인 상설관인데 조선 상설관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는 개관을 항상 연행을 하게 됩니다. 쉬는 날이 없이. 우리가 여기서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뭐냐면 기생 관련해서 이런 행사, 음악회라든가 이런 것은 군산자에서 많이 열렸고, 그 영신여학원이 주최하는 그 음악 가극대회가 1925년 3월 군산자에서 이틀 동안 열립니다. 근데 이날 그 많은 시민 기부금이 답지했는데 김옥화라든가 이금양이라든가 서산월, 김서량 등 군산의 그 얘기들이 여기에 희사금을 냈다, 이런 것들이 기록에 남아 나옵니다. 또 군산자가 군산극장으로 바뀌면서도 어떤 기생 관련해서 그리고 또 군산의 연예인, 예술인들 이런 사람들하고 이 희수관보다는 이 군산극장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습니다. 30년대 되면서 어떤 공연이 여기에서 있었는지 보면 군산 명창대회가 군산극장 여기에서 열려요. 굉장히 성황리에 열렸다, 이런 기록이 나오고요. 이날 대회에서 이제 조선 음률협회 김창완을 비롯해서 다수 인기 가수 초청 공연이 있었으며 군산 지역에서 명창으로 손꼽히는 소화권번 기생, 김유행, 김채옥 등이 무대에 올랐다. 이런 내용이 거기에 실려입니다. 근데 보면 김유행은 1932년 4월달 경성방송국에 출연해가지고 이 단가를 비롯해서 심청가, 춘향전 등을 굉장히 열창을 했는데요. 그 후에도 해마다 경성방송국에 출연하는 것이 기록에 전합니다.
군산극장에서 소화권번 졸업 작품전 발표회를 거의 여기서 했고요. 지금 장금도 명인이 살던 동네가 개복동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어렸을 적에 졸업 작품전 하고 초연을 한 것도 군산극장입니다. 이 자리가 역사적인 곳입니다. 1927년 월남 이상재 선생이 하순에 돌아가셨는데 우리나라 최초 사위장을 지내셨습니다. 그 당시에 사위장을 서울에서 약 한 일주일 동안 장례식 절차를 밟고 마지막 날 동영전 길을 통해서 군산역에 도착해가지고 이쪽에 와가지고 여기에서 영결식을 치릅니다. 눈길을 끄는 대목은 뭐냐면 군산역 광장에서 모셔가지고 이 장소까지 올 때까지 기생들도 한 20명 이상이 나와가지고 월남 선생이 가시는 거기를 추모했다고 그럽니다. 기록을 보면 월남 선생이 돌아가시니까 개복동에 빈소를 차려놓고 군산의 보성권번과 군산권번 기생들이 거기에 가서 조문을 하고 부의금을 전달을 하는데요. 20원 내지 30원씩 모아가지고 거기에 전달했다는 그런 기록이 신문에 실리기도 하는데요. 100여 년 전에 군산에서 활동했던 그 기생들의 활동 상황 하나하나에서 보면 그 유명 인사의 장례식이라든가 환영식이라든가 이런 데 빠지지 않고 계속 참여를 합니다. 그런 것으로 미뤄서 볼 적에 기생들의 어떤 형제라든가 동포애 이런 것이 느껴지고요. 또 하나는 그 한 줄짜리 짧은 기사에서나마 그 처절했던 기생들의 당시 생활상 동시대인으로서 주어진 어떤 사명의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수행하려고 노력했음을 기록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군산권번 기생들은 우리나라 최초로 노동연맹에 가입을 합니다. 그때가 이제 1926년 1월 달인데 그 총회 식상에서 일제의 감시하에 군산권번과 기생들이 거기에 가입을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거든요. 그냥 그것으로 가입만 하는 게 아니라 가입이 끝나고 나서 한 열흘 후에 다시 또 기생들이 모여가지고 모임 단체를 구성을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그 우리나라 최초, 국내 최초로 기생들 또 권번이 노동조합에 가입을 하는 것이죠. 화력의 센세이션을 일으키죠. 1928년에 10월 달에 이걸 소화권번을 만드는데 그 만들면서 보성권번이 사라집니다. 한호예기조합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보면 일제는 그 하도 기생들이 반향을 일으키고 민족 감정 이런 것이 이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소화권번이 만들어진 뒤에는 기생들의 활동이 굉장히 좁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벌써 신문에도 기금 모금 같은 거, 공연 이런 것이 굉장히 줄어들어 버려요. 1927년까지만 해도 1년에 여러 개씩 그 행사가 있었는데 30년대, 40년대 뒤에는 야학을 돕는 공연이라든가 이런 것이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0년대 후반에 가면 전쟁에다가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뭐 위문품 보낸다든가 위문금을 보낸다든가 이런 것을 굉장히 앞장서서 이렇게 시키는 것이 거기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일제강점기 군산 기생들의 사회활동은 예술활동과 더불어 각종 캠페인, 자선사업 등에 동참하면서 자신들의 주장을 관철한다. 권번을 비하하고 멸시하는 개인과 단체에 집단으로 대처하거나 법적 대응도 불사하는 등 주권 행사도 활발히 펼쳤다.